여러 가지 깊이 생각한 질문을 해주셨는데 우선 이게 이제 대답 그만하라는 건가? <clears throat> 현재 자유한국당이나 바른정당과 같은 정당들에 관한 부분은 제가 좀 말씀드리기가 좀 적절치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. 왜냐하면은 현재 지금 두 당이 그야말로 그냥 땀투성이가 돼서 열심히 하고 있죠. 하고 있고 또 보는 저도 사실 안타깝고 또 때로 답답한 생각이 들지만 결국 정치라는 것은 스스로가 막 뒹굴면서 길을 열어가는 거예요. 그런데 누가 옆에서 코치하고 가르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. 본인들이 부딪히고 가다가 그 길이 막혀서 또 가다가 또 거기에서 부딪히고 이래가지고 결국 열어가는 거기 때문에 오직 딱 진심으로 가고 정도로 간다는 저는 그러한 방향성만 확실히 가지고 그러면서 자꾸 서로 모색하고 부딪히다 보면은 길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. 저도 참 안타깝지만 그 정도밖에 말할 수 없다 하는 걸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에 지금 <clears throat> 연대나 여러 가지 합종연횡 문제 얘기가 선거 때만 되면 나오는데 DJB 연합에 대해서 얘기한 건 그거였습니다. 당선되기 위해서는 그야말로 그건 묘수다. 그러나 당선된 후에 DJB 연합이 가져온 부정적인 측면, 족쇄가 되는 걸 생각하면은 정치권에서의 합종연횡은 반드시 눈앞에 이익만 볼 건 아니지 않냐, 이런 말을 했는데, 이제 지방선거 닥치면은 또 요란스럽게 이제 나올 거예요. 나오는데 저는 이제 그 점은 지금도 생각이 비슷합니다. 지금 당장 표가 된다 해서 어느 쪽 끌어다 붙이고 또 가서 붙고 이런 것이 소위 이제 유행하는 정치공학적으로 아주 잘하는 것처럼 보이고 또 정치적으로 능숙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은 절대로 거기에 함몰되거나 또 속아서는 안 된다. 지금 당장 손해보더라도 일관되게 가는 그러한 것이 오히려 나중에 국민의 관심과 지지를 받고 그리고 신뢰를 받는다, 무엇보다도. 그래서 <clears throat> 눈앞에 이익에 휩싸이고 좌우되는 그런 것들은 좀 피하고 조심해 줬으면 좋겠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고맙습니다.